세상 40일 특집 중에서 하루 하고 나서 에이 우리가 그렇지 뭐 그러기도 뭐하고 그래서 이틀은 해야 되지 않는가. 그래서 오늘까지는 시그널이 있어야 될 것 같다 해서 특별히 좀 준비를 했지요. Ghost Station. 그저 안녕하십니까. 저희 연변에서는 이런 건 시그널로 치지도 않습니다. 그저 시그널이래야 이러고서 한 40명 개 때려 나와서 한 20분 불러 제껴야 아 시그널이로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고스트 스테이션은 인왕산 정상 산자락에 우리가 구름을 끼고 앉아서 지나가는 구름을 쳐다보면서 신선이 된 기분으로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또 한 번 고스트 스테이션의 최종 목표인 인생의 24분의 1에 해당하는 하루 중에 한 시간을 통째로 고스란히 허공에 흩뿌려 날려버리자. 야, 웬 문학적인 표현을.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오늘도 야밤에 참 안 자고 라디오 앞에 모여 앉아서 이렇게 다들 삐리릭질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삐리릭에 무슨 말이 과연 들어갔을까요?